취약계층 농식품 지원정책 확대하라!
확대하라! 확대하라! 확대하라!
논 전략작물 재배 지원 확대하라!
확대하라! 확대하라! 확대하라!
농업 생산비 보전 대책 마련하라!
마련하라! 마련하라! 마련하라!
농업용 수리시설 안전성 강화하라!
강화하라! 강화하라! 강화하라!
잠시 후 10시부터 대통령 시정연설을 시작으로 2023년도 본예산 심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지난 9월 2일 국회에 제출된 내년도 농림축산식품부 예산 및 기금안은 17조 2785억으로 국가 전체 예산안 639조 원의 2.7% 불과해 올해도 3% 벽을 넘지 못했습니다. 경제위기 불안이 장기화될 조짐을 보이고 있는 만큼 재정당국의 고심을 모르는 것은 아니나 새 정부의 핵심 가치가 반영된 첫 예산으로 그 어느 때보다 기대가 컸던 만큼 아쉬움도 매우 크다 할 것이다. 특히 대내외적인 농업 환경 여건이 빠른 속도로 변하고 있는 가운데 농업 예산 비중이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는 현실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또한 농업계가 지속적으로 요구해온 면세유 보조금 지원, 무기질 비료 가격 보조 및 수급 안정 지원 등 농업 생산비 보전 대책이 미반영 또는 일부만 반영되어 농촌 현장의 목소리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했다는 지적을 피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아울러 국민 먹거리 복지 향상과 더불어 국산 농산물의 안정적인 수요 기반 확충에 큰 역할을 해왔던 초등돌봄 과일간식 지원 사업 및 임산부 친환경 농산물 지원 시범사업 등 취약계층 농식품 지원사업 예산이 전액 삭감된 것은 우리 농업계의 큰 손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런 와중에 근본적인 쌀 수급 불균형 문제 해결과 밀, 콩 등 절대적으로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주요 곡물의 자급률을 높이기 위해 전략작물 직불 사업을 새롭게 도입한 점은 칭찬할 만하다. 단 이보다 확실한 정책 효과를 얻기 위해서 관련 예산을 총 2천억 원 이상 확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특정 현안을 정쟁의 수단으로 삼아 갈등을 일삼고 있는 정치권의 형태를 보며 농업예산 대응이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을지 의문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로 인해 농업 농촌의 지속과 경쟁력 강화를 위해 반드시 필요한 농식품 핵심 정책 사업이 이대로 폐기되거나 축소되는 건 아닌지 걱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정부와 정치권은 다각적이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우리 농업 농촌에 미치는 영향을 면밀히 분석해 농식품 정책 사업 발굴을 하고 여야 구분 없이 협치로서 예산 확보에 나서줄 것을 한농협 소속 60만 회원을 대표해서 간곡히 당부드리는 바입니다.
2023년도 농업부분 정부 예산은 올해보다 2.4% 증가했지만 국가 전체 예산 비중이 2.7%에 불과해 여전히 3%의 벽을 넘지 못하고 있다. 농업은 국민의 건강을 지키는 생명산업으로서 사회적 책임과 역할을 감당하고 있다. 그러나 기후변화와 가속화되는 개방화, 소비자의 기후변화, 경영비 상승 등으로 농업 여건은 어려움이 증가하고 있다. 비료와 사료, 농자재, 임금비까지 경영비는 폭등하는데 정부의 내년도 예산안을 보면 오히려 무기질 비료 지원액은 줄어들었고 농업용 면세유 지원 예산은 한 푼도 반영되지 않았다. 또 정부는 소비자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내년부터 전략작물 직불제를 시행하려고 하지만 지원 단가가 너무 낮아 계획대로 쌀 농가의 작목 전환을 이끌어낼지 있을지 의심스럽다. 고령농업인의 안정적 노후 보장과 농업을 책임질 청년 농업인의 농지 확보를 지원하기 위한 노력 역시 절실히 필요한 시점이다. 농업인 먹거리를 통해 국민의 건강을 지켜내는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는 농업의 역할과 책임에 합당한 관심과 투자가 필요하다. 정부와 정치권은 농업 현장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2023년도 농업 예산을 증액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기후변화 시대에 대응하기 위한 노력도 더 이상 늦출 수 없다. 전 세계적으로 온실가스 배출 규제를 강화하고 있는 만큼 농업 분야도 사회적 책임을 가지고 탄소 중립 실현 기반 구축에 힘쓸 필요가 있다. 한편으로는 자연재난 증가 속에서 안정적인 농업 생산 활동과 농촌 주민의 안전 보장을 위해 노후 저수지 및 시설물의 안전성 강화도 추진해야 한다. 아울러 RCEP, IPEF 등 다자간 무역협정 체결 및 추진에 따른 농산물 시장 개방 확대와 맞물려 소비자 기후 변화로 국산 농산물 소비가 계속해서 줄고 있는 만큼 수요 기반 확충도 중요한 과제다.
따라서 국산 농산물을 활용한 취약계층 농산물 지원 사업을 대대적으로 확대해 나가야 한다. 이러한 이유로 한국종합농업인단체협의회는 대내외적 농업환경 여건 변화 속에서 안정적인 농업 생산활동 보장을 통한 국민 먹거리 복지 향상을 목표로 난방용 면세유 보조금 지원, 경영 이양 직불, 전략 작물 직불, 탄소 중립 지구 시범 사업, 무기질 비료 가격 보조 및 수급 안정 사업, 초등 돌봄, 과일 간식 지원 사업, 수리시설 유지 관리, 농림수산업자 신용보존기금 출연, 임산부 친환경 농산물 지원 시범 사업을 농식품 핵심 정책 사업으로 선정한다. 정부와 정치권은 이러한 현장의 목소리를 절대 그냥 지나치지 말고 9대 농식품 핵심 정책 사업을 비롯해 2023년도 농업 예산을 대폭 증액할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이다. 2022년 10월 25일 한국종합농업단체협의회 소속단체 일동.